보강토 옹벽 설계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개도 작성, 구조 계산, 그리드 포설, 수량 산출 순서로 이루어집니다. 새 도면을 클릭하세요. 템플릿 선택창에서 보강토 전개도를 선택 후 열기를 클릭합니다. 환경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본값을 클릭하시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스테이션 값을 중복값 없이 입력하세요. 옹벽 상단의 계획고를 입력하세요. 지반고를 입력하세요. 연장은 스테이션 사이의 거리값을 입력하세요. 메인 창에서 다음 전개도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보강재 없이 옹벽 모양을 그려집니다. 다시 옹벽 형상을 입력하는 메인 창으로 돌아옵니다. 구조계산 입력 탭에서 구조계산 글자 클릭하면 보강토 옹벽 전개 구간에 대한 공통 데이터를 입력하는 창이 나타납니다. AutoWall 프로그램에서 공통으로 들어갈 값들은 처음에 기본값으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기본값이 입력되어 있어서 다음 다음 클릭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보강재의 포설 전 반드시 구조계산을 해야 합니다. 구조계산 일괄 실행 버튼을 클릭하세요. 구조계산이 완료되면 그리드 포설 버튼을 클릭하세요. 캐드 화면을 확인해보면 그리드 포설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셀 수량 산출하기 전 캐드 도면을 저장합니다. 보강토 옹벽 메뉴에서 물량 계산을 클릭합니다. 엑셀이 내부적으로 돌아가면서 엑셀 수량 파일을 캐드 도면과 같은 폴더에 같은 이름으로 생성됩니다. 엑셀 파일을 열기합니다. 단면도 작도. 캐드에서 새 파일 클릭, 템플릿 선택에서 보강토 단면도를 선택 후 열기를 클릭합니다. AutoWall 메인창에서 단면 작도를 클릭. 캐드 화면을 확인합니다. 구조계산 결과로 단면도가 작도되었습니다. 구조계산서 생성하기. 메인 화면에서 분홍색 구조계산서 일괄 저장 클릭. 구조계산서의 이름을 입력하고 저장을 클릭. 구조계산서가 저장된 폴더로 이동합니다. 생성된 구조계산서 파일들이 워드 파일로 생성되었습니다. 구조계산서 파일을 하나를 클릭합니다.
이상으로 보강토 옹벽 설계 프로그램 퀵가이드를 마칩니다.